이것만 보면 돼요. 그러면은 네, 볼게요. 어, 여러분들 합사건이 지금 우리가 일이면 두 사건은 서로 배반 사건이냐라고 질문한 거거든. 이거 일단 물어볼게. 맞아요, 틀려요? 그러면은 맞으면 증명이 되고 틀리면은 반례를 들어야 되잖아. 그럼 질문이 맞는데 왜 맞는지를 몰라서 증명이 안 돼서야, 아니면 틀렸는데 반례를 뭘 들지 몰라가지고 질문인 거야.
왜 틀렸는지 몰라가지고.
왜 틀렸는지, 그러니까 반례를 못 들어서. 그치? 그러면은 우선은요, 어차피 배반에 대한 개념은 우리가 알다시피 서로 곱사건에 대한 부분을 얘기했을 때 최종적으로는 벤 다이어그램이 이렇게 가지면은 곱사건이 영인 거지. 그치? 그러니까 곱사건의 확률이 영인 거지. 그럼 이게 배반인 건데 합사건의 확률이 일이래 얘들아. 됐어요? 자, 그러면은 이거 반례 만들 수 있겠어? 일단 제가 이렇게 잡아줄게. 자, 여기 전체 표본 공간 S 이렇게 잡았을 때 여기에 원소 아무거나 그냥 불러도 돼. 뭐 어차피 확률은 개수 가지고 얘기할 거니까 어, 빨리 앉아. 개수 가지고 얘기할 거니까 A 사, A 사건에, A 사건에만 넣어야 될 원소 아무거나 하나 불러봐봐. 앉아. 뭐 넣어줄까? 반례 들자며. 뭐 이런, 이런 거야. 뭐 일, 이, 삼, 사 뭐 이런 느낌으로. 그럼 이때 피에이 사건의 확률 얼마입니까? 뭐 삼분의 이가 되겠지. 아, 삼분의 일이라니? 잘못 썼다. 얼마니 얘들아? 사분의 이가 되겠지. 그 다음에 피비 사건 확률 얼마입니까? 사분의 이지. 그럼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합하면 일인 거 맞아요? 안 맞아요? 맞지? 근데 어때? 곱사건 원소 이가 있지? 그러니까 피에이 교 B는 얼마야 얘들아? 사분의 일 맞아요? 이거 영이야 영 아니야? 영 아니잖아. 그럼 배반이야 배반 아니야? 배반 아니네. 됐지? 이렇게 해서 반례 잡으시면 돼요. 됐어요? 자, 정리 빨리 하시고. 자, 그 다음에 사십 번째 사십이 번.